네.
센터장님이 이제 막 개원을 시작했어요. 그러면 실장님도 계실 거고 병 운영 관리해 주시는 다른 분들도 계실 건데, 특히 마케팅에 있어서 내부 직원을 채용을 할지 대행을 할지 약간 이게 고민이실 것 같거든요.
네. 네. 제가 의사고 개원을 했고 채용을 좀 충분히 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면 저는 내부 직원을 최소 한 명을 두고 대행을 맡길 거예요. 그 이유가 대행사를 직접 컨트롤 하시려고 하면 너무 힘드세요. 왜냐면 진료도 봐야 되고 또 원장님들은 어떻게 보면 경영자잖아요. 딱 진료만 보면 상관없는데 너무 많은 것들에 관여를 하고 또 막 승인도 막 하루에 몇 번씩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할 일이 너무너무 많으신데, 마케팅을 하다 보면 이 마케터 분들한테 엄청 많은 자료를 전달해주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를 원장님이 이제 막 개원을 했는데 직접 하신다? 아마 엄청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만약에 채용을 조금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여력이 되신다 하면 마케팅 대행사하고 직접 소통을 하면서 자료를 전달해주고 좀 컨펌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뽑아서 좀 내부에 두시고, 이분은 이제 직접 마케터와 소통을 하시고 원장님은 그냥 진짜 간단한 컨펌 정도만 하실 수 있게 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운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본인이 욕심을 내서 원장님 직접 한번 해보겠다 하셨던 원장님도 계셨죠.
네. 사실 저희 고객사 대부분은 그 개인 병원들이 많다 보니까 원장님들이 직접 이렇게 컨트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첫 삼 개월에 진짜 힘들어 하세요. 그러니까 정말 정말 힘들어 하시고 이 시기 때는 저희랑 많이 부딪히기도 하시고 원장님이 좀 짜증도 많이 <laughs> 내시고, 이게 이제 사람이 한 명이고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. 그런데 이 시간 동안 이제 개원도 하고 나서 이제 뭐 정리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환자도 봐야 되고 막 마케팅도 해야 되고 막 뭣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삼 개월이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마케터들도 그 병원에 대해서 다 파악을 한 상태라서 그때부터는 조금 수월하긴 한데, 이제 요 초기 삼 개월 요때가 좀 많이 힘들어 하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조금 큰 병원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원내 in-house 마케터분들이 계시거든요. 근데 이분들도 우리 병원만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전반적인 그 포털 사이트의 로직을 잘 파악이 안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일부는 대행사에 맡기셔야 되는 게, 대행사는 이제 여러 업체들을 관리를 하고 있다 보니까 로직을 좀 빨리빨리 깨우치거든요. 근데 빨리 찾아내고 빨리 이제 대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내부에서는 내부에서 할 수 있는 마케팅이 있고, 또 어느 정도 일부는 외부를 통해서 관리해야 되는 마케팅 영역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내에서 내가 직접 마케팅을 공부해서 그 마케팅 팀을 꾸려서 이렇게 운영해야지 라고 하-, 생각하신 원장님들은 오랜 시간을 들여서 하겠다라는 그냥 각오가 되어 있으시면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조금 더 이제 효율성을 따진다고 하면 저는 원내 in-house 마케터를 두고 그 다음에 대행사를 쓰시는 게 원장 입장에서는 조금 더 효율적으로 좀 단기간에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
내부 직원을 뽑았어요. 근데 원장님이 어, 이분한테 무슨 일을 시키지?
음.
그렇게 고민을 할 수가 있잖아요.
네. 이분한테는 이런 걸 시키는 거예요. 어, 우리 병원에 대한 그런 차별성, 그 다음에 환자분들이 계속 오시면 환자분들이 주는 피드백들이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좀 취합을 해서 마케터한테 전달하는 역할. 그 다음에 마케터 분들이 어떤 컨펌 요청을 했을 때 그거를 이제 좀 잘 체크를 해서 컨펌을 하거나 어, 조금 애매한 것들을 원장님한테 좀 컨펌을 해달라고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요청을 하거나, 그러니까 이 중간다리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주시는 게 좋고요. 예를 들면 원장님이 일부터 십까지 다 마케터한테 얘기하시려면 좀 힘드시잖아요. 그럼 원장님 갖고 있는 생각을 그 내부 in-house 마케터 분한테 저는 이러이러한 마케팅을 하고 싶어요 라고 하거나 이 마케팅이 좀 이런 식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라고 그냥 의견만 제시를 하는 거예요. 그럼 그 다음부터 이 팀장님과 마케터들이 소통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원장님께서 이런 니즈가 있으신데 이걸 어떤 식으로 구현할 수 있을까요? 라는 그 중간의 소통을 그 in-house 마케터 분들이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원장님은 사실상 그냥 명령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럼 그 다음부터는 뭐 홍보팀장님이랑 이제 마케터들이 같이 의견을 모아서 그걸 실행하는 거죠. 그래서 내부 마케터분들을 한 분 정도 두시면 조금 더 원장님들께서 좀 마음 편하게 마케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원내 마케팅 직원을 둘지 말지에 대한 고민은 개원 전 원장님들도 많이 하시지만 개원하고 마케팅을 이미 하고 계신 원장님들도 되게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장님께서 충분히 한 명을 채용해서 인건비를 주면서 운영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 하시면 어, 저는 좀 뽑아서 어느 정도 좀 효율적으로 굴러갈 수 있게 이렇게 좀 채용을 하셔서 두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런데 이제 만약에 좀 여력이 안 된다라고 하시면 원장님께서 그래도 그 실장님 역할을 대신 하셔야 되니까 조금 더 노력을 해서 마케터분들과 소통을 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